인간은 사회적 동물인 관계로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며 삽니다. 이러한 시선이 때로는 우리의 행동에 제약을 가져오기도 하지만 많은 경우 범죄를 예방하거나 공공장소에서 질서가 유지되는 순작용도 합니다. 그런데 외국인들이 한국에서 생활하면서 한국인들에게 느끼는 공통적인 감정이 있습니다. 한국인들은 너무 친절하고 정직하다는 점인데요. 그리고 실제 이런 사례는 외국인 노동자에게서, 외국인 특파원에게서 심심찮게 볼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지난 11월 18일은 2022학년도 수능이 치러졌습니다. 전국의 60만 수험생이 19년 동안 준비한 노력을 쏟아붓는 중요한 날이었죠. 그런데 개인적으로 예상치 못했던 정부 지침을 하나 듣게 됐습니다. 오후 1시 5분부터 1시 40분까지 35분간 국내 모든 공항에서 비행기가 이륙할 수 없다는 국토교통부 지침이었죠. 국토교통부는 오후 1시 5분부터는 수능 영어 듣기 평가가 진행되기 때문에 자칫 항공기 이착륙으로 제대로 듣지 못하는 불상사를 막기 위해 이 조치를 시행했습니다. 이 조치로 해당 시간에 운항 예정이던 국제선 16편과 국내선 63편의 운항 시간이 조정됐고 비행 중인 항공기는 관제기관의 통제 아래 지상으로부터 최소 3km 이상 상공에서 대기해야 했죠. 그러나 이에 대해 그 누구도 불만을 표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수능생 누군가는 우리의 자식이거나 조카이거나 언니 오빠이거나 동생일 수 있으니까요. 정치적인 판단을 떠나 엄마 미소가 지어지는 뿌듯한 지침이었습니다. 지난 3월 TVN에서 방영된 윤스테이라는 프로그램에서는 외국인 숙박객들이 모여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장면이 방영됐습니다. 그들 대화의 화두는 한국은 왜 이렇게 안전할까라는 점이었는데요. 한국을 방문한 영국인 부부는 제일 충격을 받았던 건 지하철에서 누군가 잃어버린 지갑을 아무도 건드리지 않던 것이라고 말했고, 한 독일인은 한국인들은 카페나 지하철에 노트북이나 가방을 두고 1시간씩 비워도 절대 분실되는 일이 없다면서 한국인의 정직함에 놀라움을 표했습니다. 그런데 돌이켜보면 이런 행동은 한국인이 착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인간이라면 누구나 지켜야 하는 기본 예의입니다. 다행히 한국인들은 동방예의지국에서 태어난 덕분에 선천적으로 선합니다. 맹자의 성선설을 몸소 실천하는 민족이죠. 한국은 미국에, 일본에, 중국에, 아프리카에 특파원을 파견해 실시간으로 현지 소식을 들을 수 있고, 외국 언론 역시도 한국의 특파원을 파견해 한국 소식을 발빠르게 해외로 전하고 있는데요. 로라 비커라는 영국 BBC 특파원이 있습니다. 2018년부터 한국에 파견된 BBC 특파원으로 한국에 대한 비판도 칭찬도 아끼지 않으면서 대통령을 인터뷰할 때는 꼬박꼬박 한국어로 인사하고 시작하는 유명 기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벌써 4년차 한국에서 생활 중인 그녀는 트윗을 하나 게재합니다. 아무 의미 없어 보이는 해태제과의 버터링 사진이었는데요. 그런데 그 버터링 박스는 무엇인가를 포장하고 있었는데 그녀는 이것이 그녀의 지갑이라고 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이렇습니다. 지난 2020년 6월 23일 그녀는 취재차 속초를 방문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서울로 돌아오는 길에 자신의 귀중품이 담긴 지갑을 분실했다는 사실을 알게 됐죠.
그녀가 태어난 영국에서는 내 몸에서 단 몇 센치만 떨어져 있어도 소매치기의 먹잇감이 되기 때문에 내 손을 떠나 분실한 지갑은 다시 찾을 확률이 0%입니다. 그래서 발만 동동 구르던 그녀는 이내 포기하고 말았죠. 그런데 이틀 뒤 그녀의 집에 택배 하나가 도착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해태제과의 버터링 박스가 있었고 그 버터링 박스 안에는 그녀가 잃어버린 지갑이 들어있었죠. 그녀는 속초에서 소중한 것들이 담긴 지갑을 잃어버렸다. 물론 곧 모든 것이 그대로 나에게 돌아왔다. 왜냐면 여기는 한국이니까 라면서 당연하다는 듯이 트윗을 남겼습니다. 물론 이 안에는 지갑이 있습니다라는 신호를 남기지 않기 위해 일부러 허술하게 포장한 점도 인상적이었는데요. 이를 접한 네티즌들은 한국인이라서 너무 자랑스럽다라거나 외국인이었으면 절대 못 찾았을 텐데 라면서 한국인들의 정직함에 감탄을 표했는데요. 사실 지갑을 습득하면 누구나 욕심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 안에는 현금도 있을 것이고 지갑 자체가 명품일 수도 있으니까요. 그러나 이를 습득한 이는 아무것도 손대지 않고 외국인 등록증에 기재된 체류지로 그대로 돌려보냈습니다. 그렇다면 이 한국인은 그녀가 기자이기 때문에 지갑을 돌려보냈을까요? 그건 아닌 듯합니다. 일반 외국인들도 이런 사례를 겪으니까요. 지난 10월 31일 한국에 체류 중인 한 외국인은 중고거래 앱 당근마켓에 게시글을 하나 남깁니다. 그는 자신이 알제리에서 온 외국인이라면서 10월 30일 밤 10시 40분에서 50분 사이에 지하철 2호선 신촌역에서 하차한 후 노고산동으로 이동하던 중 지갑을 분실했다고 했습니다. 검은색 몽블랑 반지갑인데 그 안에 든 현금 24만 원은 관계없지만 여친이 선물한 지갑과 신분증은 꼭 찾고 싶다면서 도움을 호소했는데요. 고향 떠나 2억만리 타국에서 고생 중인 외국인이 안쓰러웠던지 한국 네티즌들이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한 네티즌은 한국은 분실물이 돌아오는 경우가 많다면서 지갑에 주소나 연락처가 없었으면 주운 사람이 경찰서에 맡겼을 것이라고 했는데 바로 직후 댓글이 하나 더 달립니다. 이거 같은데 연락해보라면서 경찰청 유실물센터 홈페이지에서 캡처한 사진 한 장을 올렸죠. 사진에는 신촌역 3번 출구에서 찾은 남성용 지갑이 현재 신촌지구대에 보관 중이라는 정보가 담겨 있었죠. 그 외국인은 이 댓글 덕분에 잃어버린 지갑을 찾을 수 있었고 다시 글을 올려 감사 인사를 남겼습니다. 도움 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다며 습득 후 신고해 주신 분께 꼭 사례하고 싶다고 남겼으나 지갑을 유실물센터로 보낸 가슴 따뜻한 이는 결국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시 글을 올려 정말 힘들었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면서 이번 경험으로 한국인들이 정말 착하고 친절하다는 점을 알게 됐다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한국에서 세상에서 가장 친절한 사람들 틈에 산다는 것이 너무 행복하다면서 글을 마쳤는데요. 그런데 한국에서 실제로 지하철에 물건을 두고 내려도 그 자리에 있을까를 두고 실제로 진행된 실험이 있습니다. 한 방송에서는 한국의 지하철 1호선 100량에 100개의 종이 가방을 각각 놓아두고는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그 안에 GPS를 설치하고는 이 중 몇 개의 종이 가방을 되찾을 수 있을까를 두고 한 실험인데요. 카메라로 녹화를 시작하자마자 실망스러운 장면이 반복적으로 보여집니다. 몇몇 사람들이 종이 가방을 몰래 들고는 사라지는 것이었죠.
수없이 많은 가방이 보기 좋게 사라져버렸고 최종적으로 회수한 가방은 6개, 즉 94개의 종이 가방이 사라졌습니다. 이는 그동안 한국인들이 가진 한국인은 정직하다는 인식과는 상반되는 결과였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집니다. 종이 가방에 담아둔 GPS가 보내는 신호가 전부 한 곳에 잡혔는데 그 장소가 바로 지하철 유실물센터였습니다. 그 유실물센터에는 무려 81개의 종이 가방이 모여 있었는데 지하철에서 이 종이 가방을 가지고 나간 사람들은 이를 훔치거나 절도한 것이 아니라 전부 유실물센터로 가져간 겁니다. 100개 중 그 누구도 건드리지 않은 6개와 81개의 종이 가방이 유실물센터로 접수되면서 87%의 정직함이 주인을 찾았습니다. 만약 이런 동일한 실험이 미국이나 중국, 브라질에서 실시되었다면 몇 개의 정직함이 주인을 찾았을까요? 이렇게 누군가 보지 않아도 정직한 한국인들을 겨냥해 최근 생겨난 트렌드가 있습니다. 외국인들은 절대로 이해할 수 없는 무인가게입니다. 요즘은 유동인구 좀 있다는 건물들 사이에서 심심찮게 찾아볼 수 있는 이 무인가게는 처음 아이스크림으로 시작되더니 점차 과자, 과일, 건어물, 커피에 이어 심지어 휴대폰 매장까지 등장했습니다. 처음 등장했을 당시 한국인들조차도 한국인들이 이 정도로 정직할까라며 의구심을 품었으나 결국 안정적으로 한국 사회에 정착했습니다. 특히 휴대폰 매장의 경우 스마트폰 성능, 요금제, 할인 적용 등등 신경 써야 할 것들이 많은 관계로 무인 판매가 불가능하다는 인식이 있었지만 오히려 일반 소매점 대비 4배에 이르는 내장객이 방문한다고 하니 이 또한 하나의 트렌드가 될 듯합니다. 이러한 무인가게에 호기심을 느낀 외국인 한 명이 이를 체험해보기로 합니다. 한국에서 영어교사로 재직 중인 그녀는 한국에 사는 5년 동안 무서워서 쉽게 도전하지 못했던 무인가게를 탐험해보기로 합니다. 처음 이러한 무인가게를 접했을 때 주인 없는 상점에 들어간다는 것이 두려웠다는 그녀도 이해됩니다. 왜냐하면 아무도 없는 가게에 들어갔다가 자칫 물건을 건드렸다가는 절도하는 사람으로 보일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그녀는 무인으로 운영되는 아이스크림 가게, 건어물 가게, 과일 가게 등등 6곳의 무인 매장을 방문해 성공적으로 탐험을 마쳤는데요. 위에서 살펴본 다양한 사례로 짐작해 봤을 때 한국인들이 굉장히 정직하다는 주장이 틀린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